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일 큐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로 십팔 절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안식 후 첫날 일찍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바로 이 안식 후 첫날에 일어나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함께 모여서 그 부활의 소망을 나누고 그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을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일이라는 본래의 의미는 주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매주가 작은 부활절인 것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안식 후 첫날에 모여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이천 년 동안 우리는 이날에 모여 예배하고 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덤에 도착한 그녀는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옆으로 옮겨진 것을 보고 깜짝 놀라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제자들에게 말했죠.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이것이 그녀가 생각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분명 누군가 돌을 옮기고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갔다는 것이죠. 베드로와 다른 제자, 즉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는 깜짝 놀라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요한이 먼저 무덤에 도착했으나 들어가지는 않고 고개를 숙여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곧바로 무덤 안으로 직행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 있죠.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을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바다로 뛰어내렸듯이 지금도 무덤 안으로 곧바로 들어갑니다. 그는 앞에 펼쳐진 광경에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그가 본 바에 의하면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가 놓여 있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좀 떨어진 곳에 쌌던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만약 지금의 경찰이 이 사건을 조사한다면 이것은 시체를 옮긴 게 아닌 것이 분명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만약 옮겼다면 세마포에 쌓인 그대로 옮기지 세마포나 수건을 벗겨서 놓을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요한도 나중에 들어와서 이 사실을 확인하죠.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아주 중요하게 취급되는 말을 합니다. 보고 믿었더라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의문이 생깁니다. 요한이 믿었다고 한 이 믿음은 무엇에 대한 믿음일까요? 요한이 믿은 것은 예수님의 부활일까요? 아니면 그냥 예수님이 없어지셨다는 사실을 믿었다는 것일까요? 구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 말씀에 의하면 요한의 믿음이 부활에 대한 믿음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죠. 그렇다면 요한은 무엇을 믿었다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사실을 믿은 것일까요? 그런데 이것은 눈에 보이는 사실이지 믿기까지 할 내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믿음에 관한 말씀은 이 복음을 보고 듣는 우리와 같은 성경의 독자들에게 하는 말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당시에는 예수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갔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제자들이 훔쳐가 놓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을 리가 있을까요? 제자들은 지금 무엇을 계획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겁먹었고 도망쳤습니다. 숨을 죽이고 있어야 했죠. 우리는 성경에서 그들이 무척 겁에 질려 있는 모습, 실망한 모습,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들로 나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와해돼 버린 상태죠. 만일 부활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저 그렇게 다 흩어져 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로마 군병들이 지키고 있는 그 삼엄한 경계를 뚫고 시체 이동작전을 펼쳤다고요? 그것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더군다나 유대 풍습상 이미 장사된 무덤에 손을 대는 것은 굉장히 불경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율법에도 주검에 손을 대는 자는 부정해진다고 해서 할 수 없이 부모의 장례를 위해 주검에 손을 댄 사람도 칠 일간 격리해야 진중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가보면 로드킬 당한 짐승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율법상 주검에 손을 대지 않기 때문에 짐승이 죽어도 빨리 치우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그들이 예수님의 시체에 손을 대고 시체를 옮겨 놓는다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옮겨 놓았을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리고 세마포와 얼굴을 쌌던 수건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요한은 지금 복음을 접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본 바 무덤은 비어 있었고 세마포도 그대로 놓여 있었다. 그것을 우리가 직접 보았다. 그리고 누가 훔쳐갔다고 볼 수 있는 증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다. 너희들은 그것을 믿지 못하느냐? 너희가 나처럼 직접 그것을 보았다면 믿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돌아간 자리에 막달라 마리아는 남아 무덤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무덤 밖에서 울고 있다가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봅니다. 그런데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죠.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의 시체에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더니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마리아가 말합니다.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런데 그때 그녀의 뒤에 누가 서 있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동산지기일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 사람이 말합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여전히 마리아는 누군가 시신을 가져갔을 것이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때 그 사람이 마리아의 이름을 부릅니다. 마리아야. 마리아는 자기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듣고서야 그 사람이 예수님임을 알아봅니다. 히브리 말로 랍오니라고 부르죠. 선생님이란 뜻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부르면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붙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이 말씀도 참 알 수 없는 말씀이죠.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몸이 이전의 예수님의 몸과 좀 다른 몸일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전의 몸은 이 지상의 몸이시지만 지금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하늘로 올라가실 수 있는 몸입니다. 우리는 흔히 부활하면 옛날의 몸이 그대로 부활한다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부활 전의 몸과 부활 후의 몸은 완전히 다른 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만일 그렇지 않았다면 마리아는 예수님을 금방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뭔가 다른 무엇이 있었을 것입니다. 부활은 예전의 모습 그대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부활은 변화를 수반합니다. 예수를 믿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은 분명히 다르죠. 그 사이에 우리에겐 부활의 사건, 즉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되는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처럼 사람들이 우리를 못 알아볼지도 모르죠. 그것은 외모가 달라져서가 아니라 이전의 우리들의 습관과 같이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친구나 지인들이 예수를 믿고 변화된 우리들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면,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다고 느낀다면, 우리들은 우리들의 변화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친구들이 우리들을 낯설게 보아야 합니다. 이상해졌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상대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왜요? 우리는 분명 이전의 우리와 달라졌을 것이기 때문이죠. 노아가 방주를 만든 산과 홍수 이후에 방주가 닿은 산은 같은 산일 수 없습니다. 집을 나갈 때의 탕자와 다시 집으로 돌아온 탕자가 같은 사람일 수 없죠. 영혼의 부활, 주님이 주시는 구원을 경험하기 전 우리의 삶과 지금 우리들의 삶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부활은 장차 일어날 사건이 아닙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지금 이미 우리 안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부활 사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신 사건이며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변화시키시는 사건입니다. 그렇게 변화된 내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증거해도 우리 안에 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느낄 수 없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믿을 만한 사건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변화된 우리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느낄 수 있다면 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에 내 자신이 변화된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빈 무덤을 봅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갇혀 있으실 수 없는 분입니다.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또 동시에 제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수많은 부활의 증거가 있다 하더라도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제 자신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 안에 일으키시는 변화를 그들도 보게 하옵소서. 내 안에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